뜻깊은 행사의 사회자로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서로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시간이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북한이 핵을 개발했을 때 우리 사회와 국제사회에서 북한이 핵을 못 갖게 어떻게든 강하게 막아야 된다라고 했지만, 이제 우리의 기본적인 방침은 뭐냐면 북한이 어느 정도 핵 능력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이미 받아들이게 됐고.
천안의 통일공감대 추진과제 발굴하고 천안시 사회단체와 지자체, 언론, 민주평통, 천안시 협의회가 함께 준비하여 개최 의견을 모았습니다.
오늘 천안시 75만 시민을 대표한 각계각층에서 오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로 반갑습니다.
저희 주제는 걷다 보면 통일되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걷는 프로그램 그리고 스탬프 투어를 결합한.
이 어린 아이들은 요즘에 유튜브나 그 영상 교육을 통해서 그 통일에 대한 그 생각을 깨워주고 그리고.
프로그램 목적은 세터민, 그러니까 탈북한 주민들의 가정과 천안 시민의 가정의 가정적 환경이 비슷한 가정을 추려서 1박 2일 동안 같이 캠핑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오늘 건곤감리 11조가 우승한 것도 건이 뭐죠?
하늘.
건이 하늘, 곤이 땅, 감은 뭐 알고 해요? 감이 물입니다. 리는 불입니다. 어쨌든 물, 불보다도 이제 하늘 하니까 또 천안하고도 연결이 되고, 오늘 여러분들께서 의논하시고 아이디어 내주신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앞으로 평화통일을 위한 여러 가지 우리 시민 활동에 많이 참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